수능 최면 유도문 2단계 긍정적인 마음 상태 구축하기. 오늘은 당신이 가진 긍정적인 마음과 안정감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겁니다. 지금 잠시 눈을 감고 마음과 몸을 편안하게 풀어봅니다. 오늘은 그저 당신이 가진 힘과 능력을 충분히 믿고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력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들이마실 때는 신선한 에너지가 몸을 가득 채우는 느낌을, 내쉴 때는 마음속의 불안과 걱정이 함께 떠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몸이 하나하나 이완되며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머리, 이마, 눈가의 긴장이 풀리며 편안함이 목과 어깨를 지나 가슴과 배로 퍼져나갑니다. 손가락 하나하나가 힘을 빼고 편안해지며 다리와 발끝까지 편안함이 가득 찹니다. 모든 긴장과 불안이 사라지고 마음속에 오직 평온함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에 집중하여 지금까지 당신이 해온 노력을 떠올려 봅니다. 하루하루 꾸준히 쌓아온 공부 시간들, 그리고 이해하고 습득해온 지식들이 하나하나 당신 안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당신은 그 과정을 잘 따라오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수능 준비는 길고 어려웠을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성취한 작은 성공들이 하나둘 떠오르면서 당신의 자신감을 다져줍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를 풀었을 때의 그 기분, 이해하기 힘들었던 내용을 깨달았을 때의 만족감, 그런 기억들이 오늘 당신에게 긍정적인 마음 상태를 선물합니다. 당신은 지금 충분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해낼 겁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힘이 되는 말을 건네봅니다. 나는 지금까지 충분히 노력해왔고 그 노력이 나에게 힘이 되고 있어. 내가 공부한 모든 내용은 내 안에 자리 잡았고 나는 이 준비를 잘 해낼 수 있어. 이 말을 되새길 때마다 마음속의 차분함과 안정감이 더 깊어집니다. 내가 해온 모든 노력은 헛되지 않다. 나는 매일 조금씩 성장했고 이제는 그 준비가 완성되고 있어. 내가 시험을 마주할 때 그동안 쌓아온 모든 준비가 나를 지탱해 줄 것이다. 이 자기 암시를 통해 긍정적인 마음이 깊어지고 수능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씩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차분함과 자신감이 가득 차오릅니다. 이제 천천히 현실로 돌아올 준비를 합니다. 이 마음의 평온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의 내면에 깊이 자리 잡았음을 느끼며 차분한 마음으로 깨어나도록 합니다. 내가 셋을 셀 때 기분 좋은 상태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하나, 마음이 차분하고 안정적이며, 둘, 내 안에 쌓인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하며, 셋, 천천히 눈을 뜨고 이 평온한 마음을 유지한 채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느낀 이 긍정적인 마음이 수험 준비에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언제든 이 시간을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고 긍정적으로 수험을 준비하세요. 자, 그럼 또 다음 편에서 만나기로 해요.